주시는 겁니다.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. 제가 또 무엇보다도 중고등학교를 이제 인천에서 나왔습니다. 원래 요즘 시대에는 뭐 학연, 지연, 혈연 이런 거 따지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또 인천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냥 살짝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인하부중 나왔고요. 학익고 나왔습니다. 네. 네. 작사, 작곡한 노래입니다. 친구가 여자친구랑 이별을 했다 그래서 순해 보였는데 이별을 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자분을, 지금 이별한 여자분을 약간 그 친구랑 험담을 하면서 쓴 귀여운 가사예요. 나 떠나서 불행하길 물 떠놓고 매일 기도해, 뭐 이런, 뭐 떠놓은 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, 이런 귀여운 가사인데 안무가 굉장히 쉽습니다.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. 네, 이거는 솔직히 다 따라 해주셔야 되는 게 절 행사를 가든 교회 행사를 가든 다 따라 해주십니다. 그 최고 수장들이, 우두머리 분들이, 주지스님도 여기 이렇게 하시기 좀 그러니까 아래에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진짜로 영상 보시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. 솔직이별이라는 제목의 곡인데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? 네! 재밌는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가 더해진 솔직이별 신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준비하시고!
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내 떠나서 불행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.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기 나만의 사랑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내 느끼기. 헤어진 연인들이 행복을 빌어준다는 그 말을 난 이해할 수 없어. 일도 이해 못해. 다른 사랑 시작해도 내 생각이 자주 나길 나만큼 내게 잘해줄 사람 없어. 결국 후회하기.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위 필요 없어. 사랑하니까 오늘은 그만 날 더 참하게 만들어.
준비하시고!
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날 떠나서 불행하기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. 솔직하게.
솔직하게 내 놓친 거 후회하기 내 사랑 절대 못하는 걸 여전히
안 따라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나오시면 안 돼요. 위험해요. 가까이서 봐도 별거 없어요.
내 발에 변치 않아. 하루하루 슬퍼하기 내 맘 변치 않아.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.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말 날 더 참하게 만들어. 준비하세요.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인천에서 행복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. 솔직하게 솔직하게 인천에서 행복하길 이만한 도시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얘기 오늘 사랑 행복하길.